로드트립 넷째 날은 불의 계곡이라 불리는 Valley of Fire State Park에서 시작합니다. Valley of Fire, 공원의 이름부터 예사롭지가 않네요. 공원의 서쪽 입구로 들어와 먼저 들른 곳은 Beehives로 이름이 붙여진 벌집 암석입니다. 이곳에서 사진을 찍는 사람들이 꽤 많네요. 아마 라스베가스에서 one day tour로 온 관광객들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암석들의 이름 그대로 벌집 모양이네요. 마치 진흙덩어리에 머리빗으로 층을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이것들은 모래와 침전물들이 시간을 달리하며 쌓여 생긴 층이라고 하니 또다시 자연의 위대함에 감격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투어를 위해 공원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문자가 없었던 선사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의 암각화를 볼 수 있는 사적지 아틀라트 락에 왔습니다. 38도의 무더운 날씨지만 암각화를 보기 위해 약 15m 계단을 올라갑니다. 붉은 사암에 의미를 알 수 없는 암각화가 그려져 있네요. 이 지역에 사람들이 거주했다는 것이 믿겨지지 않습니다. 5층 정도의 높이에서 사막의 능선을 바라보니 정신이 맑아집니다. 계속 공원을 보며 가다가 왼쪽으로 눈에 들어오는 것이 있어서 차를 잠시 세웠습니다. 아치 모양을 하고 있는 바위네요. 풍화작용으로 아치가 만들어졌을 텐데 신기합니다.
지금 드라이브 중인 이 도로는 처음 들른 벌집 암석에서 조금 더 가다 좌회전하여 진입한 곳입니다. 방금 전에 본 아틀라틀 락과 아치락, 그리고 암석 위에 자그마한 구멍이 나서 공간이 만들어진 Fire Cave, 모두 이 도로 옆에 있습니다. 공원의 주 도로이며 동서로 뻗어 있는 Valley of Fire Highway로 다시 나와 visitor center가 있는 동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좌회전하니 붉은 사암의 거대한 성벽이 앞에 나타나네요. 그 아래에 있는 visitor center는 이 길을 다시 돌아 나올 때 들리겠습니다. Balanced Rock이 보여 잠시 주차했습니다. 팬데믹 직전에 방문했던 Arches National Park에 있는 같은 이름의 바위가 생각납니다. 툭 치면 떨어질 것 같네요. Balanced Rock을 지나 붉은색 사암 사이로 난 Mouse's Tank Road 위를 드라이브 중입니다. 창밖의 전경에 계속 감탄 감탄하면서요. 정말 독특하고 신기하고 멋집니다. Road trip의 묘미가 이런 거겠지요. 계속 켜고 있는 자동차 에어컨이 답답하여 차를 세우고 둔턱에 올라 붉은 계곡을 보고 있습니다. Valley of Fire. 이 공원의 이름 그대로 불의 계곡이 맞네요. 어제는 메마른 신비의 Cathedral Gorge State Park, 오늘은 불의 계곡 Valley of Fire State Park. 연 이틀간 흥분과 감격의 여행길입니다. 어제보다 오늘 기온이 약 2, 3도 더 높은 38도라서 피로가 조금 더 일찍 찾아오나 봅니다. 그래서 운전길을 돌려 아까 지나친 visitor center 옆 그늘로 이동해 nevada에서 서식하고 있는 산염소를 보며 휴식합니다.
조금 쉬고 나서 오늘 하루 흘린 땀과 피로를 씻으러 공원 내 campground로 이동해 나흘째 저녁을 맞이합니다. 어제까지 nevada 사막의 주립공원 여행을 마치고 다섯째 날인 오늘은 네바다주와 아리조나주 경계 지역인 Laughlin으로 가기 위해 지금 라스베가스를 지나고 있습니다. Valley of Fire State Park campground에서 출발한 지 약 3시간 만에 Laughlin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lin에서 처음 들른 이곳은 colorado 강의 beach가 보이는 곳인데요. 현재 기온은 40도입니다. 시원한 colorado 강에 뛰어들어가 더위를 식히고 싶네요. colorado 강을 네바다주에서 아리조나주 방향으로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사막의 오아시스를 만난 것처럼 시원한 느낌이 드네요. 하지만 워낙 높은 열기를 충분히 식혀주지는 못합니다. 강 건너의 캠핑장에서 오늘 하루를 보내고 싶지만 밤 기온도 야영을 하기에는 너무 더운 날씨인 것 같아 오늘 밤은 이 지역의 한 호텔에서 nevada 남쪽의 더위를 피할 예정입니다. 왼쪽 끝으로 davisdam이 보입니다. 강을 건너 davisdam에 와서 맑은 colorado 강물과 주변 사막이 대조된 독특한 이미지를 영상에 담아봅니다.
davis dam에서 남쪽으로 조금 내려가 이번에는 아리조나주에서 nevada주 방향의 전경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쾌속의 수상 택시가 지나고 있네요. 40도의 뜨거운 열기를 날려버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일찍 숙소에 들어가 내일부터 시작할 아리조나주와 유타주 여행을 준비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 로드 트립은 대략의 일정만 정하고 그때그때의 여행 환경을 검토해 다음 목적지를 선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colorado 강을 건너 nevada주로 돌아와 작은 라스베가스 같은 분위기의 휴양도시 Laughlin의 한 호텔에서 다섯째 날 밤을 보냅니다.